네, 안녕하세요. 단희쌤 이상 대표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가 알고 계신 세 분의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. 아, 첫 번째 분은요, 현장 소장으로 계셨던 분인데 육 년 전에 처음 만났어요. 근데 이분은 제가 은평구에 있는 이제 조그만 신축 빌라를 지을 때 그 현장에 그 잡부로 오셨었거든요. 잡부로. 근데 이분이 이제 처음 왔을 때 그날 일하고 이제 같이 저녁 식사를 하면서 이분의 이제 사연을 알게 됐는데, 근데 대기업을 다니시다가 나와서 이제 사업을 하다가 한 이, 삼 년 만에 이제 저와 좀 비슷한데 쫄딱 망한 거죠. 그래서 가족들과도 이렇게 헤어져 살면서 고시원에서 잡부 생활을 하고 계셨어요. 불과 한 이, 삼 년 전만 해도 조그만 회사의 대표였고, 또 그전에는 대기업에 또 잘 나가는 직장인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삶이 완전히 이제 바닥으로 떨어져 있는 거죠. 그런데 이분은 지금 재산이 삼십억이 넘는 자산가로 바뀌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이분이 이 불과 한 육 년 정도 되는 시간 동안 빚도 다 갚고 삼십억이 넘는 자산가가 되었을까요? 이분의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. 이분은 그 현장에서 일을 하실 때 이제 제가 가면요, 항상 질문을 많이 했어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대표님, 여기는 얼마 정도 있으면 이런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? 대표님, 이런 거 할 땐 어떤 것들을 알아야 돼요? 대표님, 이건 지금 왜 하는 거죠? 이분의 질문이 하루에 다 수백 개가 많았어요. 그래서 이분이 이 한 현장을 하게 되면서 저한테 질문한 것들, 또 이제 현장 소장님한테도 질문했던 것들, 그리고 각 뭐 설비나 전기나 이렇게 오시는 분들을 통해서 모든 걸 질문해서 하나의 그 신축에 대한 매뉴얼 북을 이제 만드신 거예요. 그리고 이분은 끝나고 나서도 항상, 보통 인부들은 저녁 때 술 마시고 그러는데 이분은 끝나고 나서 항상 이제 부동산 교육을 받으러 뭐 공인중개사 학원도 다니시고 경매 학원도 다니고, 또 제가 하는 그 신축 리모델링 관련 수업도 이제 들으시면서 꾸준하게 이제 공부를 하신 거죠. 그리고 이분이 이 현장을 마치고 그 육 개월 뒤에 제가 이제 다른 현장을 할 때 또 찾아오셨어요. 여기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라고 해서 이분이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잡부 생활을 하셨는데 더 이제 심도 높은 이제 질문을 하시면서 기존의 매뉴얼에 조금 부족한 내용을 이제 계속 보완을 해갔죠. 그래서 이분은 두 개 현장을 마칠 때쯤 돼서 그런 소형 신축 사업에 대한 그 이론과 실무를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제 완벽하게 다 자기 거로 만들으신 거죠. 그래서 이분이 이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, 어, 그래도 이분이 오랫동안 그래도 정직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지인들의 투자 자금을 받아서 어, 이제 저와 같은 이런 신축 시행 사업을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그 한 현장이 잘 돼서 또 다른 투자자를 모으고, 그래서 그 현장이 잘 돼서 한 두세 개 현장 만에 한 사오억을 벌게 되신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돈 가지고 이제 저와 같은 이제 신축 시행 사업을 하시게 되셨는데, 이렇게 해서 불과 육 년 만에 지금은 빚도 다 갚고 이제 삼십억을 벌게 된 거죠. 자, 이분이 이렇게 성공하게 된 비결은 뭐죠? 바로 관심과 관찰과 질문입니다. 그 당시에 그 주변에 있던 많은 잡부들은 아직도 잡부 생활을 하고 있지만, 이분은 관심과 관찰과 질문을 통해서 많은 노하우를 알게 돼서 이걸 가지고 본인이 재기하는데 다시 활용할 수 있었던 거예요. 자, 이제 두 번째 분은요, 어, 저랑 이제 사업적인 이제 파트너이기도 하고, 어, 제가 또 개인적으로 존중하는 분 중에 한 분입니다. 이분은 이제 여성인데요. 어, 저보다 나이가 한 살 많으세요. 그런데 이분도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무일푼으로 시작을 하셨어요. 강서구의 조그만한 빌라 반지하방에 보증금 오백에 월세 삼십만 원짜리 반지하방에서 살면서 시작을 했었거든요. 뭐 개인적인 사유로 어 이제 이혼도 하시게 되고, 그리고 평생을 이제 전업주부로 살아왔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었죠. 근데 이분은 어쨌든 이제 홀로 어 싱글이 되시면서 오백만 원 가지고 이제 먹고 살았어야 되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책 외판원을 시작했었어요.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던 거죠, 여자로서. 그런데 이분도 어 지금은 놀라지 마십시오. 자산이 백억 정도로 만들었어요. 불과 십 년 만에. 자, 어떻게 이분이 전재산 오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전혀 사회 경험이 없던 이분이 어떻게 십 년 만에 백억의 자산가가 되었을까요? 그 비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이분이 특별한 능력이나 특별한 운이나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도 아닙니다. 이분도 역시 아까 그 첫 번째 말씀드린 그분처럼 관심과 그리고 관찰과 그리고 이제 꾸준한 이제 공부를 통해서 이분도 이제 이렇게 됐는데요. 이분은 이제 그 당시 외판원을 하실 때 사회 경험이 전혀 없다 보니 거의 한 육 개월 동안 뭐 한 건도 못 팔았다고 해요. 그래서 주변에 베테랑 분들을 보시면서 그분들은 어떻게 고객을 만나는지, 어떻게 고객 관리를 하는지, 어떻게 홍보 광고를 하는지를 꾸준히 공부하고 관찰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또 매뉴얼북을 만들었던 거죠. 그래서 어, 불과 이 년 만에 그 출판회사에서 외판원이 거기 한 삼십 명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. 이제 일 등을 했다고 합니다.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이분이 책을 팔러 다니시다가 이제 모 중개업소에 들어가셨는데, 그 중개업소 사장님한테 책 그 한 지를 판 거예요. 삼십 권짜리를. 근데 이제 그분이, 그분을 이제 여성 부르더니, 어, 당신은 참 대단한 것 같다. 내가 여지껏 살아가면서 누가 나한테 영업을 해서 물건을 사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당신은 나를 하여금 물건을 사게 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분이, 예, 당신 이 책 한 권 파는데 얼마 정도 수익이 나오냐고 물어봤더니 이제 뭐 한 어, 적게는 한 몇만 원에서 많게는 십만 원 정도라고 얘기를 했대요. 그러면 부동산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. 이 부동산은 억대의 물건이다 보니 하나 팔면 뭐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 수익이 나올 수가 있다. 그래서 이분이 그 말을 딱 듣고 도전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이분이 이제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일을 시작하셨는데, 이분이 이제 부동산 중개업소 또 처음이시잖아요. 역시 이제 처음에 와서 거의 육 개월 동안은 계약서를 거의 못 썼는데, 마찬가지로 이분이 계약서 못 썼지만 육 개월 동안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관찰을 가지면서 이 부동산 중개에 대한 모든 지식과 노하우와 실무 경험들을 이제 쌓아갔죠. 그래서 역시 여기 와서도 일 년 만에 그 지역 중개업소에서 가장 많은 이제 매출을 올리는 이제 그 사람이 됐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분이 약간 모아진 돈을 가지고 인근의 부동산 이제 투자도 하고 분양하는 거에도 투자를 하면서 이제 목돈을 이제 만들어 가셨어요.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일 중에 하나는 이제 소형 신축 시행 사업을 이분도 이제 시작을 하셨던 겁니다. 약간의 자금으로 그거를 이제 아주 본격적으로 하고, 이분이 또 잘하다 보니 많은 또 투자자들이 투자 자금도 들어오고 해서 지금 이제 결론적으로 백억대 자산가가 돼 있습니다. 아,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정말 완전히 무일푼의 사람이, 사회 경험도 없는, 어, 그리고 이혼 후에 여성이 지금 아주 그냥 큰 성공을 이뤘죠. 이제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분은, 이분은 이제 제가 처음 알게 된 거는 칠 년 전입니다. 칠 년 전에는 저 역시도 굉장히 힘들었어요. 근데 이분을 어디서 만났냐면, 제가 칠 년 전에 이제 마케팅 관련 공부를 아주 미치도록 했을 때예요. 이분을 이제 거기서 만났습니다. 근데 이분은, 어, 저보다 그 당시 더 힘들었어요. 사업이 이제 쫄딱 망해서, 그러니까 딸이 둘 있었는데 딸과 아내는 친정집에 가 있고, 이분은 혼자 저 부평에서 조그마한 사무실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거기서 숙식을 다 해결하고 있었어요. 보증금 삼십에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조그만 사무실이었는데 빚도 꽤 많으셨어요. 그분도. 사업이라는 게 한번 잘못되면 그냥 제로가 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가 되잖아요. 자, 그런데 이분도 지금은 직원이 한 삼십 명 정도 있는 부동산 분양 전문 업체에 이제 대표로 계신데, 재산이 지금 한 삼십억이 넘습니다. 아, 중요한 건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거죠. 이분은 제가 보기에 한 오 년 정도만 되면 이분도 백억대 재산가는 이제 충분히 되실 것 같아요. 자, 이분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궁금하시죠? 이분 같은 경우는요, 역시 마찬가지로 관심, 관찰, 노하우의 습득입니다. 제가 처음에 이제 마케팅을 시작하고 어느 정도 제가 이제 상급 정도 됐을 때 이분은 이제 초급으로 시작했었는데요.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케팅으로 성과를 내고 하다 보니 그 교육장에서 만났을 때 이분이 이제 저희 사무실을 진짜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오셔서 제가 하는 이제 마케팅 지식을 배우려고 이제 무일푼으로 저희 사무실에서 일을 하셨어요. 한 육 개월 정도를. 그러면서 정말 열심히 하셔서 저희 일도 많이 도와드리고, 그러면서 이분도 어떤 마케팅에 대한 지식을 거의 한 삼 년, 사 년에 거쳐서 해도 부족한 거를 불과 한 육 개월 만에 완전히 자신 거로 만들었죠. 그리고 그 마케팅과 홍보, 세일즈의 기술을 자신이 지금 하시고 계시는 분양업에 접목을 시켜서 지금 이제 삼십억 재산가가 됐는데요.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분의 특징이 뭐죠? 이렇게 이제 사람들을 보면 한 십 년 전에 그 상태가 그대로인 사람도 있고, 오히려 십 년 전보다 더 못해진 상태도 있고, 또 어떤 분은 십 년 전하고는 완전히 그냥 큰 차이로 성장해 계신 분도 있고 한데, 그 차이는 바로 이제 관심에서 시작을 되는 것 같아요. 관심을 가지게 되면 이제 관찰을 하게 되고, 또 그게 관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관찰로 얻게 된 그 노하우와 업무적인 지식들을 자신한테 지속적으로 접목을 시키면서 자신을 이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해 가는 거죠. 이게 이제 성공의 비밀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 역시도 어, 불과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제 노숙 생활을 할 정도로 힘든 생활을 지내는데요. 끊임없이 예, 세상을 관찰하고 관심을 가지면서 어, 알게 된 지식들을 예, 저의 일에 또 생활에 접목시키면서 저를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갔죠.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무런 능력이 없어도, 가진 게 없어도, 배경이 없어도 어, 이런 이제 삶의 태도만 가지신다면 누구든지 원하는 결과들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에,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시죠? 성공한 사람들을 관심을 가지고 관찰을 해보세요. 그리고 그 관찰을 통해서 어, 알게 된 그분들의 어떤 생활의 방식들을 내 생활에 그대로 접목시켜 가면 여러분들도 분명히 예, 성공하실 겁니다. 아, 오늘 좀 더 이제 성공에 대해서 포괄적인 얘기를 나눴는데요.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단계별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, 내 물건을 더 잘 팔 수 있는지, 어떻게 하면 고객 관리를 잘 할 수 있는지, 이런 이제 구체적인 정보들도 여러분들과 앞으로 이제 공유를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가진 게 없다고, 또 사업을 망해서 힘들어졌다고, 또 나이가 많다고 절대로 좌절하실 필요 없습니다. 내 능력, 또 나이, 이런 것들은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. 내가 마음만 먹으면, 그리고 그 방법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